우리어렸을적 시골에서는 농번기에 품앗이 하는풍습이 있었다. 뜻이야 다들 아실테고 아무튼 남의집에 일해주러가면 일꾼의 나이와 일의 숙련도 따위는 중요하지않았고 그저 머릿수만 채우면 되었는데 나는 15살 때였나? 처음가봤다. 그때 모내기철이라 아저씨들이랑 한참 일하고있는데 새참먹으라고 논둑에서 소리친다. 달려가서 보리밥에 열무김치 된장넣고 한 대접 비벼서먹는데 아저씨가 막걸리 한잔을 따라주신다. 손사래치는 나에게 아저씨들이 하는말이 이놈아 일할땐 애 어른 없어 다같이 먹고 다같이 일하는거여. 에라 모르겠다. 한 대접 마시니까 아저씨들 잘먹네 저놈 지애비보다 더 잘 마시는걸. 어린놈이 막걸리 한 대포 마셨으니 어질어질해서 풀밭에 대짜로 누워있는데 나보다 서너 살 위에 동네 형이 다가오더니 담배 한 각을 던져준다. 그때 아마 파랑새라는 담배였던 것 같다. 이게 뭐여? 애들도 담배를 주나? 일하러 오면 공평하게 다 주는 거래. 피우지 않을 거면 집에 가서 어른 주면 되니까 일단 받아. 술도 취했겠다. 이판사판 담배도 한 모금 빨아봤다. 진짜 하늘이 노랗게 보이고 별이 왔다 갔다 지상낙원 파라다이스가 거기 있었다. 나는 이제까지 살면서 그렇게 뿅 가본 적이 없었다. 대학 때 대마초 한번 피워봤는데 그때도 뿅 갔지만 묘하게 기분이 달랐다. 누가 이걸 이해해 줄 수 있을까? 15살에 막걸리와 담배 한 모금에서 천국을 봤다면 20살 대마초에서는 희열을 맛봤다고나 할까? 생각해보면 시골 애들이 도시 애들보다 술, 담배를 더 일찍 배우게 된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다. 혹시 농촌 비하한다거나 오해하지 말아주길 바란다. 참고로 말하자면 난 그 이후 30년을 지독한 골초로 살았고 어느 날 결심해서 단칼에 끊었는데 25년 정도 된 것 같다. 금연한 지가. 이젠 담배나 대마초 같은 거 없어도 천국과 지옥을 다녀올 수 있으니 필요 없다는 말이다.